왜 대부분 사람들은 그 가짜 결혼 후에 결혼을 한 것 같은 느낌이 들까요?
본인 이야기 아니시죠? <laughs> 아, 지금 너무 몰입해서 얘기해.
아니요,
지금 살짝 조절하셔야 돼요.
저는
지금 톤이 너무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. 오해할 뻔했어요. 구독, 좋아요, 구독. 안녕하세요. 초코님들. 날씨가 좀 쌀쌀해졌죠?
네, 좀 괜찮으신가요, 선생님?
감기 조심하세요. 딱 이런 날씨예요, 지금.
아, 맞습니다.
아, 감기 조심하세요.
질문 한번 드려볼게요. 좀 명쾌한 답이 또 나올까, 또 아니면 또 궁금하기도 한데요.
제가 성이 이씨인데 제가 또 이명쾌잖아요, 이명.
아, 예. 이명기초?
제 장명 못하지 않습니다. <laughs>
결혼은 행복의 시작일까, 불행의 시작일까?
우선 그 전에 유부남의 말을 한번 들어봐도 될까요?
아, 예.
제 지금 옆에 지나고 계신 다른 지역에 사시는 우리 PD님, 그러니까 익명입니다.
아, 익명으로 해주시죠, 익명으로.
익명 처리.
네, 익명으로.
지나가시는 유부남의 한 말씀 듣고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세상 가장 행복합니다.
아, 조명쾌시네요.
아, 예, 너무 행복해서 하루하루 빨리 집에 들어가고 싶고, 또 하루 빨리 눈을 뜨고 싶고.
조명쾌시네요. 네. 오, 너무 행복한 삶을 사시고 계시는구나.
네.
그쵸? 집에 오늘 편하게 들어가실 수 있겠어요. 조명쾌, 조현명이시네요. 지나가시는 분이 이렇게 생각하실 정도로 짧은 인터뷰를 해봤는데 여러분 결혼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음,
이거는 두 가지 버전의 답이 있을 것 같아요.
음,
우선 사람 좋은 버전으로, 좋은 사람 버전으로는 마음 먹는 거에 따라 다르지 않겠어요?
음, 음,
이렇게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무당인 저는 이거 이 사람한테 팔자에, 이 사람한테 결혼은, 이 사람의 결혼에 엇나가는 노선 이탈이네가 나와요.
음, 음. 어,
나와요. 근데 못 막아요. 그 노선을.
음,
사랑하니까. 감정이 이미 들어갔기에. 저도 그 말엔 동의를 해요. 결혼 날짜 잡고 아유 이제 와서 무슨 궁합을 보겠어.
음, 음,
근데 그때라도 보시는 게 좋아요.
어,
늦는 게 가장 늦는 거다가 아니라 그게 그래도 빠르다.
음, 음,
왜냐면 노선 이탈이 됐다 안 됐다를 떠나서 이미 노선이 이탈했으면 왜 노선을 이탈하는지의 이유라도 알거나
음, 음,
우리 이 차의 그 연비는 이 정도여서 한 주행거리 이만큼 뛰면 이래요.
음,
뭐 이렇게 알고라도 있어야 내가 그래도 이렇게 흘러가는 이 노선 안에서 경로 이탈의 문제가 나왔을 때 서비스 센터라도 갑자기 가실 수 있는데 정말 대처 없이 아산에서 갑자기 그러면 부르기도 곤혹스러울 때가 있어요.
음, 음, 음. 아, 네.
그러니까 미리 그냥 지금이라도 아시는 게 좋은 거죠. 근데 이제 그분들한테는 그 얘기는 하죠.
음.
아, 결혼을 이제 와서 말린다고 뭔들 의미가 있겠냐.
네.
이제 상황하고 저는 밸런스를 맞춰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.
시점 다 잡아먹어. 음.
그러다 보니까 결혼은 모든 결혼하신 분들도 나의 운에, 아, 이거 좀 영업 비밀인데.
음. 어, 공개하실 건가요?
그 사주 볼 때 젊은 여성들이 점 보러 가면 사주 보러 가시면 가장 많이 하는 얘기 베스트 3가 있어요.
네. 음.
1, 그게 뭐냐? 너 30 전에 결혼하면 결혼 2번 한다. 그 얘기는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.
어. 네.
그러면 우리나라 절반이 아무리 이혼율이 높은 나라라 할지언정 그래가 아니라 그때는 당연히 기운적으로 안정되는 시점도 아니고요.
음. 음.
딱 봐도 30 전에 결혼해서 잘 사는 별로 없어요.
주변 봐도 그래요.
그래요. 힘들어요.
음.
내 자아가 뭔가 이렇게 커가기가 힘든데 같이 뭔가 인생에 동반을 해가지고 하기 힘들어요.
음. 음.
그거는 어떻게 보면 확률적으로도 또 맞는 얘기예요.
음.
그러니 어느 정도는 일부분 근거하기도 하지만 어떤 부분에서는 또 아, 좀 그런 얘기들을 아무나 한테로 좀 많이 하신다 이런 느낌도 사실 없지 않아 있어요.
음.
무당이 가면 맨날 조상 얘기 할 것만 같은 그런 느낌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결혼도 우리 얘기식 표현이에요.
음.
32에는 결혼운이 한 번 있는데 요거는 가짜 결혼운이야.
음. 어.
제대로 된 결혼 운때가 아니야.
어.
그래서 요때 잡으면 고생하니까 제대로 적기는 요 나이니까 요때 하라고 얘기를 해요.
음. 아.
네.
사람이 바뀌는 경우.
사람이 바뀌죠. 근데 결혼운이 인생에 요렇게 살짝 어설프게 30%만 들어올 때 있는 사람들한테 보통 사주 보면 너 30 전에 결혼하면 두 번 해 라는 뜻이 요런 느낌일 때가 있어요.
아. 아. 네네네.
30%의 확률을 잡으니까 당연히 변수가 많이 생기는 것처럼 이해되셨죠?
음. 네.
근데 이것도 내가 최상의 그림은 아니지만 노력을 하면 이혼 안 하고 살기도 해요.
음.
단 힘든 고충이 좀 많아지죠.
아. 왜 대부분 사람들은 그 가짜 결혼에 결혼을 한 것 같은 느낌이 들까요?
본인 이야기 아니시죠? <laughs> 아, 지금 너무 몰입해서 얘기해.
아유,
지금 살짝 조절하셔야 돼요.
저는,
지금 톤이 너무 진심이 담겨 있었어요. 오해할 뻔했어요. 보시는 분들 오해하시면 안 돼요.
저는 우리 초코님들과 같은 초코니까, 예, 같이, 예, 예, 예.
아, 같이 고충을 나눠서.
네, 네.
아, 얼마나 참된 PD님의 자세입니까?
아, 예, 감사합니다, 선생님.
근데 저도 결혼 힘들어요.
음,
그거는 뭐 정말 앞에서는 뭐 정말 성인이라고 불릴 만한 분들도 사실 뒤에서는 힘들 수 있어요.
음, 음. 그렇다고 해서 꼭 불행한 건 아니다.
그쵸?
그리고 마냥 행복한 것도 아니고.
결혼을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그 불행 속에 행복이 찾아지는 게 결혼이에요.
그래서 내가 행복하구나.
근데 결혼을 안 하신 분들은 아마 이해 못해요. 그래서 불행하다는 거야? 행복하다는 거야? 근데 봐보세요, 여러분. 내가 한 명이 사는 게 아니라 두 명이서 마음 맞춰 살면 그 무게감이 더 많아지잖아요.
음, 음,
그럼 당연히 장단점도 더 극대화되는 거야.
음,
장점이 맞냐 단점이 맞냐 이 차이인 거지.
음,
장점도 조금 더 배로 늘고요.
음,
단점도 배로 더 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음,
그러니까 아까 익명의 아무개님이 얘기하신 거랑 정말 저도 동감하는 게 힘든데 좋아요.
음.
그게 그냥 결혼이에요. 근데 맨날 좋아 그럼 그 거짓말이에요.
아,
거짓말이에요.
네, 여기까지 할까요?
여기까지. 끝!